잠시 끊겼습니다. 다시 할게요. 얘 어떡해요?
와,
저 이거,
진짜 이쁘다.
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사장님? 저 이거.
진짜 이쁘다, 얘는.
어떡해요? 이거 어떻게 한 마리만 저한테.
얘 키우고 싶어?
네.
근데 매장에 키우는 애들이 점점 늘어난다.
아, 사랑이니까요. 어떡해요?
얘 내가 좀만 고민해볼게. 걔도 수컷이다.
고민하지 말아요.
그리고 얘 albino spider.
얘도 이뻐요, 근데.
얘는 크기 때문에 꺼내지 않을게.
응.
그리고 얘는 아까 봤던 그 일반적인 bamboo, 파스텔 bamboo도 똑같고.
응. 바나나, 아니, 뭐, 바나나 뭐라고? 파이요? 얘도 너무 이쁜데? 얘는 뭐예요?
얘는 leopard라 해가지고 얘는 그 노멀이랑 좀 비슷하게 생긴 아이야.
어떡해요? 총 10마리 맞나요?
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여, 일곱, 여덟, 열. 이렇게. 이렇게 10마리가 수입이 들어왔어. 10마리인데도 분양가는 정말 수입 원가는 너무 상당했지. <laughs> 어마어마한 가격이었지.
<laughs> 그쵸. 일단 이 친구들, 포럼이 얼마 안 남아서 먹이 피딩은 따로 해서 가지 않을 거고요. 포럼에서 <laughs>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네고 없이 갈 것 같고요. 네, 저희가 가격대는 다 적어서 갈게요.
사실 볼파이톤도 요즘에 저희가 많이 관심을 갖고 있어가지고요. 한 달에 한두 번씩은 수입을 직접 진행을 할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해요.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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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열심히 써놨네. 와, 진짜 어떡해. 아, 너무, 어떡해. 너무 이뻐, 어떡해.
특히 bamboo들이 지금 마음에 드는데, 파스텔 bamboo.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색깔 차이가 나긴 하네요.
일반 bamboo하고 파스텔이 섞여있지.
파스텔이 이쁘긴 하다. 아, 근데 나는 얘가 제일 이쁜데요?
그치.
아, 어떡하지?
파스텔 bamboo, 파스텔 bamboo 이렇게 한 쌍이잖아. 이렇게 한 쌍, 그리고 bamboo하고 bamboo spider하고 이렇게 해서 한 쌍 되고,
한 쌍. 아, 한 쌍.
그리고 파스텔 바나나 얘 암컷이고, 파스텔 바나나가 없네?
블랙 파스텔 알비노.
아니야, 이렇게 안 돼.
그러면요.
자, 얘는 근데 사실 볼파 morph를 잘 모르긴 해. 얘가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리긴 하는데, 이 아이들은 이번 포럼 때에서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한번 분양을 해볼게요.
이거 일단 가져가고.
그치. 조금 보죠.
일단 가져가 보긴 할게요. 근데 이 친구는 아마 판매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키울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laughs> 행복합니다. 네. 확실히 아이들이 12개체라 그런지 건강하기도 하고, 잘 마네요. 볼파이톤의 명성답게 볼을 잘 맙니다. 아, 여러분 진짜 행복해요. 제가 사랑하는 뱀들이 들어왔거든요. 행복합니다. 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아우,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아마 지금 매장이. 네, 오늘도 열심히 열일하느라 힘들었는데 포럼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개인적으로 속상한 일도 많았는데 여러분이 곁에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추바. 아, 영상 2개로 올라가는 건 죄송해요.
레오파드.